야니스 아데토쿤보가 없는 밀워키를 쉽게 이길 것이라 예상했음에도 한때 골든스테이트 소속이었던 라이언 롤린스의 커리어 하이 활약에 전혀 생각지도 못한 충격의 패배를 당한 골든스테이트가 현재 리그 최하위 중 한 팀인 인디애나 원정을 떠났습니다. 주요 선수들의 부상으로 로스터 구성 자체가 어려운 인디애나는 심지어 덩컨 우승자 출신인 맥클렁이 로테이션에 합류했을 정도로 최근 전력이 많이 떨어졌기에 반드시 잡아야 할 상대였는데요. 하지만 생각보다 인디애나의 저력은 만만치 않았으니 출전 기회를 받은 undraft 출신 퀸튼 잭슨의 초반 활약과 에런 니스미스의 외곽 생산력이 훌륭했던 인디애나는 연속 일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의외의 경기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퀸튼 잭슨의 퍼포먼스는 상대가 예상치 못한 것이었고 여기에 팀 중심을 잡아야 할 시아캄의 꾸준함도 명불허전이었죠. 그러나 직전 불의의 패배를 당한 원정팀 골든스테이트도 오늘만큼은 전력 누수가 심한 상대에게 연패를 내줄 순 없었고 조나단 쿠민가와 지미 버틀러가 힘을 내준 골든스테이트는 스테픈 커리의 삼 점 and one까지 보태며 점점 앞서 나갑니다. 커리 입장에서도 직전 패배의 지분이 크기에 만회가 절실했죠. 게다가 커리가 빠진 구간에서도 포지엠스키가 분전하는 등 예상대로 골든스테이트는 전력 우위를 보이고 있었는데요. 물론 인디애나도 더 이상 격차가 벌어지는 건 막아냈으니 에런 니스미스의 꾸준한 외곽 지원은 역시나 강력했고 스테픈 커리의 다소 들쭉날쭉한 슛감이 이어지면서 어쨌거나 전반전은 원정팀의 오 점 리드로 종료되는데요. 그나마 커리는 전반에 십팔 점을 올리며 이름값은 해주었죠. 다만 골든스테이트의 우위로 전반전이 끝난 것과 별개로 니스미스와 시아캄의 활약만큼은 인디애나에게 호재였고 실제로 후반 시작과 동시에 시아캄을 비롯한 홈팀의 연속 득점이 나오자 불안해진 스티브 커 감독은 상당히 이른 타이밍에 흐름을 끊어봤지만 타임 이후에도 골든스테이트의 후반 공격력이 밋밋했던 사이 전반부터 심상치 않던 니스미스의 삼 점으로 스코어가 뒤집힙니다. 설상가상 스테픈 커리마저 홈팀의 삼 쿼터 기세를 끊어주지 못했고 니스미스의 폭발력은 골든스테이트를 충격에 빠뜨리는데요. 커리와 버틀러가 모두 야투를 실패한 원정팀은 크게 흔들렸고 여기서 뭔가 해줘야 할 커리의 삼 점이 번번이 림을 빗나갑니다. 노인들이 부진한 원정팀이 삼 분 넘게 득점을 올리지 못하던 상황.
He's going to get you. It takes a lot of courage to just keep getting run over like that. And running down the lane, Jonathan Kuminga. Enough is enough.
그러자 답답하던 원정팀에서 조나단 쿠민가가 직접 나서줬고 쿠민가가 시원한 드라이빙 덩크로 팀의 득점 가뭄을 씻어내자 포젬스키도 자신의 최대 장점인 오펜스 파울 유도에 이어 쉽지 않은 자세에서 고난이도 레이업을 올려놓습니다. 반면 리드를 잡았던 홈팀은 더 이상 달아나지 못했고
Kuminga, they're running things through J K right now. Gonna drive and hammer again. I tell you what, Jonathan.
여기서 쿠민가가 또 한 번의 돌파를 성공시킨 골든스테이트는 영건들의 힘으로 처져있던 분위기 복구에 나서나 했죠. 그러나 아직까지 약속의 후반을 만든 쪽은 홈팀이었고 후반전 야투 난조와 불안한 경기력을 노출하던 스테픈 커리는
Ball is starting to come in, and Carlisle, Coach Carlisle wasn't willing to, to stop at that.
And
Here comes Indiana with the steal and the dunk by Quentin Jackson. And the Pacers have a game-high six-point lead.
경기 네 번째 턴오버를 범하며 상대에게 속공 기회를 헌납합니다. 그렇게 인디애나는 한번 잡은 코트 주도권을 놓지 않는데요. 그러자 골든스테이트는 스테픈 커리를 약간 이르게 교체했고 공교롭게도 이때부터 원정팀의 경기력이 살아났으니 오늘 공격 존재감이 거의 없던 호포드의 득점은 물론 쏠쏠하게 해주던 포지엠스키가 추격의 삼 점을 성공시킵니다. 그만큼 인디애나가 더 이상 리드폭을 벌리지 못했다는 의미였고 포지엠스키의 오늘 점퍼 감각은 대단히 훌륭했는데요. 여기에 로테이션에 들어온 산토스의 외곽 지원까지 나오더니
Butler on Siakam, wheels around, reverses it up and in, and draws the foul right at zero.
커리 없는 구간을 책임져야 할 버틀러가 and one마저 만듭니다. 게다가 이 장면은 쿼터 종료와 함께 나온 플레이였죠. 결과적으로 골든스테이트는 상대의 거센 저항을 이겨내었고 그 중심에는 젊은 선수들의 분전이 있었습니다. 다만 여전히 서로의 격차가 아주 큰 건 아니었는데요. 아직 인디애나에게도 시즌 첫 승의 기회는 충분히 존재했고 골든스테이트도 더 이상 도망가지 못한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문제는 이 무렵 파스칼 시아캄의 존재감이 눈에 띄게 떨어지며 인디애나도 좀처럼 의미 있는 추격을 하지 못한 점이었고 포지엠스키와 퀸튼 포스트가 pick and pop 플레이를 합작하면서 또 한 번 영건들이 힘을 낸 원정팀은 결국 두 자릿수 차를 만듭니다. 이번 쿼터 골든스테이트는 나오는 선수들마다 제 역할을 해주더니 어느새 팀 공격을 책임지던 지미 버틀러가 멋진 reverse 레이업으로 서서히 마이애미 시절을 연상시키는 에이스 모드를 가동했고
No one really expects anything from the Pacers.
Yep. Yep.
They can just come out and freewheel it. Butler to Kuminga, another dunk. Indiana's gonna
playmaking 능력까지 선보인 버틀러가 쿠민가에게 밥상을 차립니다. 버틀러와 영건들의 활약을 보다 보니 진짜 마이애미 같네요. 물론 홈팀 인디애나에게도 남은 시간이 없던 건 아니었으나 오늘 여러 번 칭찬해도 모자라지 않을 원정팀 영건들의 투지는 공격 리바운드를 걷어낸 퀸튼 포스트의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충분히 휴식을 취한 스테픈 커리가 들어오는데요. 자칫 골든스테이트의 기세가 애매해질 수도 있었으나
on the lane. Draymond catch and shoot three is long and strong. And there's Gui Santos kicking it out to Curry for three. Wait, it's three guys. Kuminga was down there, Quinten Post.
나오자마자 스테픈 커리가 오랜만에 삼 점을 성공시킵니다. 이 장면도 산토스의 적극적 리바 가담이 만든 득점이네요. 그런데 골든스테이트의 무난한 리드가 이어지던 무렵 드레이먼드 그린의 쓸데없는 동작이 공격자 반칙으로 지적되며 패색이 짙어 보였던 홈팀 선수들은 다시 한번 추격에 들어갔고 영 점을 잡나 했던 커리의 외곽 시도가 번번이 실패로 끝난 사이 퀸튼 잭슨의 삼 점은 순식간에 접전 승부를 만듭니다. 설상가상 스테픈 커리는 치명적인 패스 실책마저 저질렀죠. 그러자 지미 버틀러가 너무나 중요한 스틸에 성공하면서 동점까지 내줄 수 있던 골든스테이트는 간신히 한숨 돌렸으나 이미 승부는 원정팀이 원하지 않던 클러치로 넘어갔는데요.
이때 체면을 구기던 커리가 한 차례 driving floater를 올렸으나 직후 possession에서 그의 삼 점 시도가 또 한 번 림을 외면해버렸고 드레이먼드 그린은 너무나 쓸데없는 파울을 저지릅니다. 그렇게 팀 파울이었던 골든스테이트는 허무한 실점을 내주더니 클러치에서 실망만 주던 커리가 또다시 possession을 날리는데요. 커리의 승부처 trolling은 인디애나에게 희망을 제공했고
Short. Walker the rebound. And they'll reset.
Jack.
Quentin Jackson for three.
Drill.
오늘 잘해주던 퀸튼 잭슨이 극적인 역전 삼 점을 터뜨리면서 꾸준하게 따라오던 인디애나는 마침내 스코어를 뒤집습니다. 대역전 패배 위기에 몰린 원정팀에선 버틀러가 힘을 내주며 골든스테이트는 어렵게나마 재역전 기회를 잡나 했지만 하필 버틀러의 경기 첫 자유투 실패가 여기서 나오더니
So they'll go double. There'll be somebody open.
Walker to Siakam for three.
Let it go. Yes. They got yes, yes, yes.
인디애나를 지탱해야 할 시아캄이 슈퍼 클러치 삼 점을 성공시키며 그들의 감격적인 시즌 첫 승 가능성이 점점 높아집니다. 물론 아직 골든스테이트에게도 동점을 만들 기회는 있었으나 조나단 쿠밍가의 코너 삼 점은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선택이었고
Go to work. You got six seconds.
And now Jackson's gonna drive on Draymond Green, put it up off the glass.
Yeah.
It's a five-point lead.
언드랩 출신 퀸튼 잭슨의 pull-up 점퍼가 승부를 완성짓습니다. 오늘 홈팀 선수들의 클러치 집중력이 정말 눈부시네요. 그렇게 인디애나는 눈물나는 시즌 첫 번째 승리를 거두었고 그 제물은 한때 여유있게 앞섰던 골든스테이트였습니다. 팬들에게 상당히 낯선 선수인 잭슨은 이십오 득점 십 어시를 기록했고 파스칼 시아캄이 roster depth가 얇아진 인디애나를 이끌어준 반면 골든스테이트는 믿을 수 없는 이 연패에 빠졌는데요. 스테픈 커리의 오늘 무기력함은 심각한 수준이었고 특히 승부가 결정된 클러치 구간 야투 난조는 충격적이었죠. 커리가 빠진 시간대에서 젊은 선수들이 분전한 골든스테이트가 인디애나와의 에너지 싸움에서 압도한 걸 생각하면 오늘은 그냥 커리를 기용하지 않는 게 나을 뻔했습니다.